종말시대를 위한 예언서 요한계시록 연구 강의 김대성 목사. 제삼십 강 하늘의 전쟁과 선악의 싸움 제이 부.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는 이제 세 번째 싸움이 전개됩니다. 그렇죠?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누구를? 여자를 핍박하는지라. 그러니까 세 번째 싸움은 누구에 대한 핍박입니까? 남자를 낳은 여자, 예수를 이 땅에 탄생시켰던 교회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역사가 다 풀려가고 있습니다. 역사가 아주 명백하게 풀려가고 있어요. 두 번째 싸움은 십자가로 끝났죠? 세 번째 싸움은 예수님은 이제 모든 구속을 다 이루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올라가셨지 않았습니까? 사탄은 이제 지구에 한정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이 여자를 낳은 이 땅에 남아있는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죠. 이해가 가시죠? 자, 이제 교회에 대한 핍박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싸움은 화면으로 정리 마저 하고 갈까요? 두 번째 싸움, 두 번째 단계는 예수에 대해서 누가 사단이 공격했고, 예수께서 십자가 상에서 무죄하신 분이 돌아가심으로 모든 인간의 구속이 이루어졌고 다 이루셨죠? 다 이루셨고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모든 구속 사업이 끝났습니다. 십자가로 두 번째 싸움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를 공격하는 것이죠. 이 사단이 이 세속의 세력들을 사용해서 교회를 핍박하는 일에 대해서는 일곱 교회 역사 속에서 일곱 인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 차례 공부를 이미 하셨습니다. 여기에다가 또 우리가 시간을 또 많이 쓸 수는 없기 때문에 간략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우선 처음에는 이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한 세력은 로마 제국이죠. 로마 제국이 박해를 했습니다. 제국이 박해하다가 안 되니까 삼백십삼 년에 밀란 칙령을 내려가지고 교회를 자유롭게 했죠. 이 자유와 함께 교회가 세속화되었고 타락한 역사 아시죠? 그래서 결국 이 교회가 세속화되고 타락하고 부패하면서 어느 교회가 가장 큰 힘을 얻게 되었습니까? 로마 교회. 요즘으로, 요즘 용어로 하면 이제 가톨릭이죠. 가톨릭 교회는 원래 이제 기독교죠. 여기에다가 로마 제국과 이렇게 섞여 들어가면서 이교의 풍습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기독교 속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정치력까지 들어가서 가톨릭은 이 기독교와 이교와 정치가 교묘하게 섞여져 있는 힘이에요. 그래서 그 많은 의식들이 이교로부터 온 것이고 동시에 정치력이 있고 동시에 또 하나님을 찾는 기독교입니다. 아주 묘한 모양으로 이 땅에 만들어진 용의 대리자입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천주교 안에 물론 좋은 분들 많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만나서 대화하고 얘기해보면 아주 진실한 신앙심도 있고 훌륭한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개인이 지금 문제라는 것이 아니고 이 교회가 지향하고 있는 사상과 방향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성경과 어긋나 있어요. 비유로 하자면 많은 좋은 사람들이 큰 배를 탔는데, 카톨릭이라는 배를 타고 있는데 그 안에 그 좋은 사람들이 이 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로마 교회가 정권과 교권을 다 잡아가지고 드디어 하나님의 진실한 백성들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 힘을 얻기 시작한 때를 우리가 오백삼십팔 년으로 잡는데, 오백삼십팔 년은 교황권에 대하여 마지막까지 적대 세력으로 남아있던 동고트가 힘을 잃고 로마를 포위하고 있다가 퇴각한 해가 오백삼십팔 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로부터는 로마 교회를 저항하는 세력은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백삼십팔 년을 잡는 것이고, 언제 몰락했는가 하면 천칠백구십팔 년 프랑스 혁명 시작한 후에 나폴레옹의 부하 볼티어 장군에 의해서 교황 비오 육 세가 잡혀간 해가 천칠백구십팔 년입니다. 이건 역사에도 나오는 해고요. 이 기간을 다 합치면 얼마인가 하면은 천이백육십 일입니다. 육십 년입니다. 근데 이 천이백육십 년에 대하여 성경에 상징적으로 나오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삼 년 반이라는 것과, 이것을 개월수로 하면은 사십이 개월이라고 하는 것과, 사십이 개월을 성경상 한 달은 삼십 일로 계산합니다. 언제나. 그건 고정된 것입니다. 사십이 개월을 날짜로 계산하면 천이백육십 일이죠. 그래서 천이백육십 일은 일이 일 년으로 환산하라고 하는 예언 법칙에 의하면은 천이백육십 년입니다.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한 때, 두 때, 반 때, 이 세 가지 말이 나오면 언제나 이 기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기간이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으로 나올 뿐이지 언제나 이 동일한 기간이고, 예언서에 이게 다니엘서 계시록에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박해하고 성경의 교리를 다 뒤집어 엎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세력이 천칠백구십팔 년에 끝남으로 선악의 세 번째 싸움이 끝난 것입니다. 좀 긴 이야기인데 줄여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산으로 도망갔고 굴 속에 숨어 살았고 또 미처 숨거나 도망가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로마 교회의 그 종교재판과 그 힘에 무릎 꿇고 다 죽고 불에 태워 죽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자, 이제 성경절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이거 이제 세 번째 싸움에서 고난당하는 기간이죠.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어떻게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그러니까 세 번째 싸움이 끝난 해가 언제입니까? 천칠백구십팔 년입니다. 이게 지금 앞으로 공부하게 될 네 번째 싸움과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잘 들어두세요. 이 기간 동안에 물을 강같이 토해서 여자를, 교회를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여긴 삼키는 게 아니고 떠내려가게 한다고 그랬죠. 여자를, 이 교회를 이 땅에서 쓸어버리려고 한 거죠. 그런데 누가 여자를 도왔다고 그랬어요? 땅이 여자를 도와서 용의 입에서 토해낸 강물을 어떻게 해버렸다? 삼켜버렸다. 이 말은 완전히 쓸어버림을 당할 뻔했던 교회가 다시 살아났다는 말이죠. 그럼 이 여자를 도운 땅이 무엇인지 설명을 잠깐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한참 교황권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박해를 받다가 천오백십칠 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천오백십칠 년입니다. 다 잊어버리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잊어버리셔서. 천오백십칠 년에 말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한 해가 천오백십칠 년이죠. 종교개혁 세력에 의해서 카톨릭의 힘이 서서히 약간 금이 가고 깨지기 시작했겠죠. 카톨릭 반대하는 일이 그동안 없었는데 이게 반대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나 천오백사십 년, 어떤 책에는 삼십사 년이라고도 되어 있어요. 제수이트라고 하는 조직 단체가 카톨릭 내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제수이트라고 하는 것은 예수회라고 하는 것인데, 쉽게 말하면 카톨릭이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물불을 가리지 않고 수단 방법 안 가리고 해나가는 행동대원들입니다. 제수이트가 쉽게 말하면. 지금도 제수이트 단체가, 제수이트 대원이 전 세계적으로 약 이십만 정도가 각 나라에 흩어져서 활동을 하고 있고, 사실상 카톨릭 세계를 끌고 가고 있는 힘은 제수이트입니다. 이 제수이트가 로욜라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창설이 돼가지고 올라오는 종교개혁 세력을 박멸하기 시작했습니다. 차곡차곡. 종교개혁 세력이 상당히 또 이렇게 약화됐고, 더군다나 그 뒤에 이어서 나온 개혁자들의 뒤를 이어서 나온 사람들이 제구실을 못 해줘가지고 종교개혁 세력은 상당히 미진한 상태로 빠져버렸습니다. 영국에서 다시 개신교도들에 대한 탄압이 시작됐고, 개신교라고 하면서도 여러 가지 그 천주교의 의식들을 그대로 가지고 간직한 채 개신교를 서서히 탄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저항해서 뛰쳐나온 사람들이 바로 그 유명한 청교도들입니다. 청교도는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영국의 신실한 개신교도들, 프랑스의 신실한 개신교도들은 위그노라고 했고 영국에서는 청교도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도망 나와서 네덜란드로 왔다가 그 다음에 또 여의치 않아가지고 배를 타고 그냥 아주 먼 길을 떠나버렸습니다. 그것이 몇 년인가 하면은 천육백이십 년입니다. 천육백이십 년. 떠나서 한참 배를 타고 가서 어디에 도착했습니까? 그 도착한 땅이 미국입니다. 미국에 이 청교도들이 도착했을 때 남자가 칠십팔 명, 여자가 스물네 명이었습니다. 여자의 절대수가 모자라니까 여자를 잘 떠받들었겠죠. 지금까지도 잘 여자를 받들어 모십니다. 레이디 퍼스트. 어쨌든 그 정신이 거기 이제 이어진 것이죠. 청교도들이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세운 목표는 왕 없는 국가, 교황 없는 교회, 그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거대한 개신교 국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은 반드시 선서할 때 어디에 손을 얹고 합니까? 성경에다 손을 얹고 말씀대로 성경대로 바르게 통치할 것을 선서합니다. 약속을 잘 지키지는 않지만요. 어쨌든 그래서 유럽에서 쓸어버림을 당할 뻔했던 교회가 누구 덕분에 살아난 것입니까? 미국 덕분에 살아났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를, 이 여자를 도운 땅은 어딥니까? 바로 미국입니다. 이 땅에 대한 이야기가 다음 시간에 공부하게 될 계시록 십삼 장에 또 나옵니다. 땅은 어디라고요? 미국입니다. 바다는 많은 사람들이 운집하여 살아가는 이 큰 무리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땅은 상대적으로 한적한 곳, 사람이 별로 없는 것을 가리키는데 미국이 그 당시에 별로 사람이 없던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땅이 여자를 도왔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이길 뻔했는데 땅이 여자를 돕는 바람에 사탄은 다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이제 또 살아났습니까? 교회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거기로 쫓아갔겠죠? 분내어 쫓아가서 다시 미국의 개신교회를 타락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야기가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이게 마지막 싸움이죠.
이 사단의 공격을, 마지막 공격을 받게 될 남은 자손은 과연 누군가? 그 특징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무엇을 지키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더라. 사탄의 용의 공격을 받으니까 하나님 백성은 맞습니까? 맞죠. 여러분, 사탄이 나에게 아무런 시험도 안 줄 때 좋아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게 좋은 일이 아닙니다. 사탄은 참 하나님의 백성을 그냥 편안하게 신앙하도록 그냥 버려두지 않아요. 우리가 생활을 마구 함부로 해가지고 시험 오는 것은 그거는 할 수 없어요. 그거는. 그거는 누가 주는 건지 그 잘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신앙을 하려고 할 때 오는 시험은 누가 주는 것입니까? 사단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시험이 별로 없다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살려고 그렇게 애쓰고 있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맞습니까? 그렇거나 아니면 워낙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사단이 근처도 못 갈 정도로 영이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 아니면 건들 필요도 없이 교회는 다니지만 사단의 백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 용이 분노해서 여자의 남은 자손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이제 곧 일어날 선악의 마지막 싸움이죠. 자, 여기부터 이제 남은 자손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을 잠깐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구교, 천주교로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하자고, 하나님 뜻대로 살자고 하나님 백성들이 이제 개혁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시작은 누가 했습니까? 루터가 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성경의 권위와 믿음을 강조했고, 천오백이십 년 개혁주의가 나타나서 루터파로부터 갈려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서와 교회와 장로를 이제 강조하는 개혁주의가 나왔습니다. 다시 개혁주의로부터 천오백이십오 년에 재침례파가 나왔습니다. 정교 분리를 주장했고 유무상통하는 교회였습니다. 다시 개혁주의로부터 천오백삼십사 년에 성공회가 갈려져 나와서 회심과 속죄와 재림을 강조하는 교회로 등장했습니다. 다 좋은 교리들이죠. 성서적인 교리들이죠. 그 다음에 다시 개혁주의로부터 천오백육십 년에 장로교회가 파생돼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면서 장로제도를 조직화했습니다. 다시 성공회로부터 천육백십이 년에 침례파가 갈려져 나와서 세례 대신에 침례를 주었고 성서적으로 성만찬 예식을 시작했고 유아 세례를 거부했습니다. 다시 천칠백팔십칠 년에 성공회로부터 감리교회가 파생돼 나와서 사랑과 성령과 성화를 강조했습니다. 각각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게 다 합쳐지면 어떨까요? 좋겠죠? 네, 합쳐집니까? 안 합쳐집니까? 안 합쳐집니다.
인간의 죄악된 속성은 어느 구석에서나 작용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해요. 이 종교개혁의 역사에 있어서도 인간의 죄악된 속성이 작용을 한 것입니다. 지금 여기 A라고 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들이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교회에 속한 어떤 사람이 성경을 다시 깊이 연구하다 보니까 미처 이 교회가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성경의 진리를 발견한 것입니다. 오라고 하는 진리를 찾아서 교회에다가 이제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런 진리도 성경에 있으니 우리가 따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기존의 진리를 가지고 있던 이 교단이 새롭게 발견된 진리를 잘 수용하지 않습니다. 네가 뭔데 그런 걸 찾아내가지고 혼란스럽게 만드느냐? 그럼 이 사람은 분명히 성경에 있는데 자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것을 몽땅 가지고 뛰쳐나가서 교파를 하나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교파가 어떤 책에는 천백팔십칠 개 개신교 교파가, 어떤 책에는 더 세분화시켜서 이만 개, 이렇게 교회가 다 갈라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장로교회만, 장로교회만 파가 백이십 개 정도 있습니다. 다 갈라졌습니다. 때로는 교리 싸움에 의해서 갈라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주권 다툼에 의해서 갈라집니다. 이것이 오늘 교회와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은 뭘까요? 저 진리가 다 하나로 합쳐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천팔백 년대를 전후로 해서 이제 교황은 몰락했고 성경을 깊이 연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말씀이 자꾸 나왔죠. 우리가 계시록 십 장 공부할 때 이미 저 공부를 다 했습니다. 천팔백삼십일 년부터는 특별히 윌리엄 밀러라고 하는 사람이 이천삼백 주야를 해석해가지고 적용해보니까 천팔백사십사 년에 예수님이 오시는 걸로 나오는 거예요. 물론 마지막 적용은 잘못되었지만. 그런데 그 이천삼백 주의 해석에 대단한 설득력과 힘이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막 한참 재림운동이 무르익어 가던 중에 천팔백삼십삼 년에 재림의 징조 중에 하나였던 별 떨어지는 사건이 북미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오르던 불길에 휘발유를 끼얹은 것처럼 굉장한 속도로 재림운동이 번져나간 것입니다. 기성교에서 볼 때 그렇게 커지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재림운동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니까 마침내 재림운동에 가담한 사람들을 교회에서 징계 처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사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마침내 밀러의 견해를 받아들이는 자를 징계 처분하는 일이 각 교회에서 시작되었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재림운동에 가담한 사람들이 각 교회로부터 징계받아서 쫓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도 나오고 저 교회에서도 나오고 또 이 교회에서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모여져서 재림 운동을 끌고 가는데 그 당시 미국에서 기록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오만에서 십만 정도의 무리가 재림 운동에 가담해서 움직여가고 있었어요. 그 당시 인구로는 굉장히 많은 인구였습니다. 근데 이들은 지금 날짜를 정하고 있었습니다. 언제로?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로 날짜를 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십 장에 예언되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달콤한 기별에 많이 몰려왔다가 쓴맛을 보고 어떻게 됐습니까? 다, 다 떨어져 나왔죠. 그러나 여전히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재림운동에 가담한 사람들도 여러 교파에서 나온 사람들이고, 맞습니까? 천팔백사십사 년 대실망과 함께 떨어져 나갔지만 그래도 남은 자들은 역시 여러 교파에서 나온 사람들이 남은 것입니다. 이 과정 이해가 가십니까? 네. 그래서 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 절에 이 예언이 나오는 것입니다. 뭐 배웠으니까 다 생략하고 마지막 부분만 보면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어떻게 되더라? 쓰게 되더라. 이렇게 단맛과 쓴맛을 본 다음에도 여전히 말씀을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모여 앉은 것입니다. 그들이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예언에 빗나간 이유를 찾아내고 다시 예언을 바르게 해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전하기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어느 교파입니까? 이 사람들은 어느 교파예요? 여러 교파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각 교파가 가지고 있던 성경의 진리를 다 가지고 나왔겠죠. 이 소수의 사람들 중에 끝까지 남아서 성경 연구에 참여했던 중요한 인물들이 여기 나옵니다. 조슈아 하임스 감리교회 목사, 사무엘 스노우 회중교회 평신도, 조셉 베이츠 크리스찬 교회, 저 사람은 이제 평신도였고 선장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찰스 피치는 장로교회 목사, 하이람 에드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감리교회 목사, 제임스 화이트는 크리스찬 커넥션 교회 목사, 그리고 토마스 프레블은 침례교회 목사, 엘렌 화이트는 감리교회 평신도, 레첼 프레스톤은 제칠일 침례교, 그리고 조시아 리치는 감리교회 목사. 이 외에도 성공회, 루터교, 청교도 이런 여러 교파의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앉아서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이러, 이러한 것을 성서적 진리로 믿고 있습니다. 검토해봤습니다. 맞으면 오케이, 받아들였습니다. 또 침례교에서도 그렇게 하고 감리교, 제칠일 침례교, 또 여러 다른 교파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서적 교리들을 하나씩 내놓고 같이 검토하고 연구해봐서 성서적으로 다 합의가 되면 오케이 하고 이렇게 확인하고 인준하기 시작해서 각 교파가 가지고 있는 성경적 진리들을 다 모은 것입니다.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했습니다. 이건 아주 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바로 그 일을 여기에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교파의 아름다운 성경의 교리와 진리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인 사람들이 시작한 교회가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여러 교파의 사람들이 재림운동에 가담하다가 천팔백사십사 년 대실망을 겪고 나서 다시 모여가지고 성경을 연구한 결과 태어난 교회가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천팔백사십사 년의 그 쓰라린 경험은 이 역사의 마지막에 성경의 모든 진리를 한꺼번에 모아서 소유하고 있는 이 땅에 남은 교회를 탄생시키기 위한 해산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난 것입니다. 안식일 교회가. 어떤 천주교 유명한 신부가, 추기경이라고 하는 신부가 이 교부들의 신앙이라고 하는 책에 안식일 교회를 이렇게 비판해 놨습니다. 비판치고는 꽤 잘했어요. 제칠 일 재림교인 안식교회 교리를 보면 여러 교회 교리를 한두 가지씩 따다가 잡채를 만들어 놓았다는 느낌을 준다. 그럼 잡채 좋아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섞여서 아주 묘한 맛을 내지 않습니까? 즉 카톨릭 교회에서는 구원을 위한 각 개인의 협력의 필요를, 유다교회에서는 토요일 안식일과 수입의 수입의 십분의 일 헌금과 돼지고기 금식 등을, 개신교로부터는 성서 유일 규범주의를, 뱁티스트파로부터는 유아세례 부정과 침례 등을, 현대 위생학에서는 담배, 커피, 차, 술의 배척 등을 따왔다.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잘못한 거 없어요. 각 교회가 가지고 있던 성서적 교리와 진리를 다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사람들은 비록 부족하고 때로는 모자라고 실수를 하지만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교리는 아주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다른 교회의 목사님 하시다가 목회 포기하고 우리 진리를 잘 배워서 안식일 교회 교인이 된 목사님들이 여러 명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공부를 다시 해서 목회를 하는 분도 있고 장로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장로교 목사하다가 우리 교회에서 장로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아직 우리 교회는 안 됐지만 안식일마다 예배 드리러 나오는 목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부를 또 하고 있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목사, 침례교회 출신 목사가 저하고 대화하는 중에 그래요. 자기가 이제 이 교회 교리를 연구하다 보니까 침례교회 있을 때 성경하고 빗나간 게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고칠까? 아무리 이야기해도 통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교파를 하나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 성경에 맞추어서. 그러던 중에 어떻게 저렇게 이제 연결돼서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와 연결이 돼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공부를 하고 보니까 자기가 하려고 하던 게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침례를 받고 우리 교인이 된 다음에 하는 말씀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화할 기회가 있어요. 자기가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안식교회 와보니까 교파 따로 만들 필요가 없더라. 와보니까 여기 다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다 있습니까? 모든 교회가 가지고 있는 성서적 교리와 진리를 다 모아놓은 것입니다. 잘했습니까? 여러분, 이런 교회를 왜 이단이라고 하는지, 이단 소리 듣는 건 괜찮아요. 뭐 예수님도 들었고 바울도 이단의 괴수의 복음을 전하, 전하고 있다고 얘기했고, 근데 문제는 그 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다가 실패하는 것입니다. 저희하고 처음에 와서 공부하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진리가 여기 있었냐고 하고 그렇게 좋아하다가 아, 어느 날 갑자기 안색이 싹 바뀌어가지고 전화도 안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알아보면 옆에서 누가 하필이면 왜 그 이단에 갔느냐. 그 뭐 이단 소리 듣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원래 그것이 뭐 제대로 사용된 역사가 없으니까요. 뭐 가톨릭 시대에도 루터 이단이었고 수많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다 죽었습니다. 이단이란 말 듣는 건 괜찮은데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다가 포기하니 여러분 끝까지 진리를 고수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말에 의해서 좌우되시지 말고 언제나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준을 성경을 가지고 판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자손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자의 남은 자손 곧 뭐 하는 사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그래서 누구의 공격의 대상이 된 것입니까? 사단의 공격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에게 공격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지 아닌지 제일 분간 판별을 잘하는 존재는 사단입니다. 하나님 백성인지 자기 백성인지 사단은 귀신같이 알아요. 왜 그럽니까? 자기가 귀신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되면 가차없이 공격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인하여 오는 시련과 시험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시면서 믿음으로 그 모든 시험과 시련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님 오셔서 사단으로부터 땅을 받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옮겨지는 그날까지 진리를 끝까지 고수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